자, Kbs 상암입니다. 상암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여러분들 촬영을 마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 여러분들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다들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네, 영상 보시죠.
네.
저도
네. 이상민 씨 혹시 징크스 있으십니까?
저는 징크스가 없어요.
어, 그 없, 없다고, 예, 혹시 뭐.
예, 아니 뭐 그렇게 큰 삶의 변화를 크게 한번 겪다 보니까 징크스 자체가 이제 뭐 없어진 것 같아요.
아, 네.
단지 이제 내가 스스로가 이제 좀 설계하고 계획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생겼다 그럴까요?
음,
잠을 자는데도 내 스스로가 설계하고 잠을 잘 수 있고, 뭐 오늘 하루는 이런, 이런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움직여야 되겠다.
예.
이런, 이런 설, 아침에 항상 이런 설계를 한 징, 징크스는 있어요.
아, 뭐 그게 또 징크스라면 징크스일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네.
사실 이렇게 징크스라는 게 뭐 잘 지켜서 아무 일 없으면 그냥 생활 습관, 말씀하신 것처럼 생활 패턴, 루틴이 되는 건데요.
음.
아, 그래서 그런지 뭔가 징크스는 뭔가 부담이 없고 가벼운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네, 한 번만 꼬집어 주실래요?
저요?
네.
네.
뭘, 뭘.
이런 기회 흔치 않습니다.
그럼 저도
아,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아니, 뭘, 뭘.
왜요?
<laughs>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나 이제부터 징크스를 하나 만들려고요.
아, 이런 식으로요?
왜냐면 뭔가 프로그램 시작하기 전에
어. 예.
우리 여러 두 분께서 나의 손등을 꼬집어 주시면 뭔가 대박이 날 것 같다.
오.
이런 징크스를 갖고 시작합니다.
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계속, 네.
먼저 꼬집어볼까?
네. 아, 대박 날 수 있도록? 네.
서로 꼬집으면 대박 더 날 거 아니야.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니 이렇게 두 분도 이렇게 노시는 거 보니까 저희 아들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아들들이 이렇게 놀아요?
네.
네. 자, 뭐 어쨌든 뭐 괴담노트를 많이 사랑해 주시면 시청자분들이 또 끝없이 계속 사랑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괴담노트를 공개해 주실 네 분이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징크스 있으세요?
네. 네.
어, 어, 있, 어떤 징크스?
네.
네.
뭐가 있으세요?
제가 좀 살이 좀 쪘잖아요.
네.
그래서 먹기를 좋아해요.
네.
음.
또 밥을 안 먹고 어디 가면 밥이 없어요.
밥을 안 먹고 어딜 가면 밥이 없어요?
아, 굶게
예.
어.
되시는구나.
예, 그래서 밥을 항상 왕창 먹고 가면 그거 왕창 있어요.
그 살 찌는 거예요. 찌고 싶어서 찌는 게 아니야.
어, 어,
오.
근데 저는 이상하게
또 식탐이 많거든.
오.
이렇게 뭐 국제적인 대회, 뭐 축구라든지 야구라든지 이런 걸
네. 네네네.
네.
내가 보면 꼭 지는 거야.
어.
아, 근데 이거 많아요.
진짜.
어, 맞아.
그래서 하면은 어? 이거 내가 보면 안 돼. 그리고 채널 돌려요. 안
어.
어.
보고.
그 내년 월드컵 때 보지 마세요.
백전백승 안 봐요. 난 아예.
오, 오케이. 그러시구나.
진짜.
다행이다.
네.
봤어.
임, 임설아 선생님.
진짜.
저는 집에 전기 전자제품이 불이 난다든가 아니면 집에 하수가 이렇게 넘쳐
음.
예.
올랐든가 그러면 그 터를 꼭 떠야 돼요.
아, 그런 일이 있으면.
응, 그런 일이 있으면 그래서 그
있었어요.
아,
터에 대한 게 이제 어떻게 보면 경고?
음.
아니면 터랑 나랑 다 인연이 끝났다라고
어,
그렇죠.
아침에 저는 그런 징크스를
예.
어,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러고 나면 뭐 어떤 인연도 좀 끝나요.
어.
어.
우리 용궁도령.
뭐 저는 별건 없고요. 아침 일어나서 커피 다섯 잔 마셔야 되고요.
커피를 마셨어요?
네. 그리고 뭐 오전에 집이 깨끗하지 않으면 그날은 손님 한 명도 없어요.
아, 아, 그거는 징크스예요.
네, 청소해야 돼요.
네.
쓸고 닦고 다 해야 돼요.
오.
그냥 징크스가 아니고 커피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죠?
사랑합니다.
네.
아니면 그렇게 드시면 잠이 오세요?
저는 하루 삼 잔 마셔요.
근데 이게 약간 면역이 돼요. 네, 면역이 돼요.
네, 이해하실 거예요.
네네네. 징크스. 징크스는 예고 없는 손님입니다. 아무도 반기지 않는 손님이지만 어쩔 수 없이 온 손님이라면 차라리 반기는 게 나을지, 차라리 반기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